2025년 12월 7일 일요일입니다. 이 밭은 11월 30일에 논산 1호 두릅 묘목을 겨울 식재한 밭입니다. 저번 주 일요일에 여기 한 500주 이상 심고 오늘은 유박 비료를 주기 위해서 왔습니다. 겨울에 식재를 처음 해봤는데 잘 살 수 있을지 참 많이 걱정이 되긴 합니다. 내년 봄에 다 다시 전지를 할 거고 잘 성장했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. 하여튼 오늘 하루도 열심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